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책 나는 불안할 때 논어를 읽는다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외면에 집착을 버리고 내면에 집중하라. 자하가 말하길 어짐을 어질게 하되 외면에 대한 관심과 바꾸고 부모에게 효도함에 있어 힘을 다하며 군주를 섬김에 있어 몸을 바치고 친구를 사귐에 있어 말에 신뢰가 있다면 비록 배우지 않았더라도 나는 그를 배운 사람이라 말하겠다. 위의 문장은 공자가 노나라로 돌아간 뒤에 거둔 어린 제자 자하가 한 말이다. 첫 구절인 현현역색은 의견이 분분하다. 한자 색의 모호한 뜻 때문이다. 색하면 쉽게 떠오르는 것이 여자와 관련된 이야기들이다. 현현역색을 여자를 멀리하고 어진 사람을 좋아하라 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해석은 좀 터무니없다. 자하가 아무런 맥락 없이 갑자기 여자 이야기를 꺼냈다는 점이 너무 뜬금없기 때문이다. 나는 색을 여자가 아닌 외면으로 해석한다. 실제로 고문에서 색이란 단어는 외면의 무엇을 대표하는 단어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면 공자가 말한 색난처럼 말이다. 색난은 자식이 늘 부드러운 얼굴빛으로 부모를 섬기기는 어려움을 일컫는 말이다. 그래서 자하의 첫 구절은 어짐은 어질게 하되 외면에 대한 관심과 바꾸라고 풀이할 수 있다. 다음으로 어짐에 대해 살펴보자. 어짐을 어질게 하되 외면에 대한 관심과 바꾸고 해서 첫 번째 등장하는 어짐은 존경을 뜻하는 동사로 보고 두 번째 어짐은 덕행을 뜻하는 명사로 해석하자. 그리고 바꿀 역은 동사 바꾸다로 해석하고 색은 앞에서 말했듯이 외관을 뜻하는 명사로 풀이한다. 그러니 역색은 외면에 대한 관심을 바꾼다로 이해할 수 있다. 종합해보면 현현역색은 지나치게 외면의 것에 치중하지 말고 내면의 아름다움에 관심을 가지라는 의미가 된다.
사람들은 겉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쉽게 평가한다. 예를 들어 어떤 옷을 입었느냐에 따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그 사람의 장단점이 평가된다. 나는 패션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편이다. 여름에는 그저 편하고 저렴한 티셔츠를 골라 입고 브랜드 같은 건 신경 쓰지 않는다. 하지만 반대로 브랜드를 너무 따지는 사람들이 있다. 명품에 중독된 사람들은 평범한 옷을 입으면 그 사람의 품격이 낮다고 생각한다. 이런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패션 브랜드를 살펴본 뒤 누구와 친하게 지내고 누구를 멀리할지를 판단하기도 한다. 이것이 바로 자아가 걱정한 지나치게 외면을 중시한 경우라 할 수 있다. 내면에 관심을 기울여 외면에 대한 집착을 바꿀 수 있어야 한다. 다음으로 부모에게 효도함에 힘을 다한다는 말은 부모에게 효도하기 위해 모든 힘을 쏟아서 노력한다는 의미이다. 이어지는 구절, 군주를 섬김에 있어 몸을 바친다는 말은 희생정신을 가지고 군주를 대해야 한다는 뜻이다. 다만 자아의 말을 현대적으로 해석한다면 군주를 사람이 아닌 회사로 생각해도 괜찮다. 다음 구절을 살펴보자. 친구를 사귐에 있어 말에 신뢰가 있다는 문장을 이해할 때 친구에 국한하지 말자. 가족과 친척 관계에서도 말에 신뢰가 필요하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의 구절은 가족과 친척, 그리고 친구와의 관계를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은 비록 배우지 않았더라도 배운 사람이라 말할 수 있다고 자아가 평가한 것이다. 자아가 말한 현현역색의 문장은 학습 태도에 대한 설명이기도 하다. 공부의 목적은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됨을 배우는 것이다. 나 역시 자아의 충고를 떠올리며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학력이 부족한 것을 걱정하지 말고 학습의 목표를 너무 좁게 보지 말 것을 조언한다. 언젠가 한 친구가 나에게 아이 교육에 대한 하소연을 한 적이 있다. 학교에서 연락이 왔는데 아이가 배가 너무 아프다고 해 조퇴를 시키려 한다는 것이었다. 아이의 엄마는 동의했지만 아빠는 수업을 빼먹어서는 안 된다며 반대를 했다.
이는 아빠가 공부를 단순히 지식의 습득 과정으로 생각해 학교 수업에 지나치게 집착했기 때문이다. 사실 학교 수업이 지식 습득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는 없다. 어떤 학부모들은 학교 교육이 아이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설명할 뿐이라며 시간 낭비라고까지 주장한다. 단순히 지식 습득에 초점을 맞춘다면 사설 학원이 더 효과적일 것이다. 학교는 지식 습득을 넘어서 사람됨을 가르치는 기관이다. 똑똑한 학생들이 모여있다는 명문학교가 사람됨을 잘 가르치는지는 한 번쯤 따지고 가야 할 문제이다. 자하의 말로 다시 돌아가 보자. 부모에게 효도함에 힘을 다하며 군주를 섬김에 있어 몸을 바친다라는 말은 상당히 보수적으로 들린다. 자하는 효도에 대한 절대적인 기준을 정하지 않았다. 부모에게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금전적인 지원을 하는 것이 효도일까? 물질적인 원조가 효도의 전부는 아닐 것이다. 옛날 사람들은 사람마다 처한 환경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했다. 선행 중에서 효도가 제일이지만 그 마음만 언급하고 행적은 언급하지 말아야 한다. 행적을 언급하게 되면 가난한 집안에는 효자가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선행과 효도는 겉으로 드러난 행동보다는 그 마음을 보아야 한다. 반면 선행과 악행의 판단 기준은 반대이다. 만약 악행을 저지를 마음을 품었다는 이유로 나쁜 사람으로 단정해버린다면 세상에 과연 선한 사람이 존재할 수 있을까? 옛 사람들의 지혜는 뛰어났다. 그들은 지나치게 가혹하지 않고 최대한 객관적인 조건에서 행동의 평가 기준을 설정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평가의 기준은 어짐과 같은 인간의 내면과 본성이었다.